돈 많이 벌고 원- 월급 인상되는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원하는 목표를 이뤘으면 좋겠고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
선우야, 선우는 소원. 응? 소민이 소원 빌어주세요. 소민이는 다섯 살 때 무슨 소원을 빌고 싶나요?
2020년도는 장사 잘 되고 어, 가족들이 몸 건강하기를 바랍니다.
어디는 아빠가 보고 싶어요.
브라드 브라드
응? 브롤스타즈? 너 그거 좋아하지도 않잖아.
좋아.
좋아해? 선우 빨리 소원 빌어봐.
장애인도 웃을 수 있고
나는
응.
밝은 미래가 보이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2020년 대한민국은 공정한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선우는?
2020년에는
응.
우리나라 최고로 좋은 나라 돼야죠.
우리나라가 더 커졌으면 좋겠다.
대한민국이 웃자 장사가 잘 됐으면 좋겠다.
그것도 멋있지만 선우의 소망.
응.
2020년 대한민국아
선우.
응, 선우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라는.
음, 나는 내가 원하는 게 됐으면 좋겠어.
선우가 원하는 건 뭔가요?
음, 내가 원하는 거는
응.
네, 정말로 2020년 새해를 맞았습니다.
아빠 내가 음, 잘 모르겠어.
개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냥 내가 원하는 것만 다 됐으면 좋겠어.
네.
네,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과 건강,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
너 너무.
음, 난 싫어요.
아, 정말 이렇게 벅찬 새해가 밝아올랐네요.